자, Create New App 버튼을 누르고 여기에 나오고요. 이게 Photon Type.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제 버튼이 있어요. Real time이 있고 fun이 있고 그랬는데 어, fun이나 real time은 어, 거의 비슷하고, 그 다음에 voice, 이게 음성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그냥 기본으로 있는 real time 놓고요. 여기에 우리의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뭐 네트워크, 라파 네트워크, 라파넷이라고 놓자. 어, 자, 한 다음에 create, create 버튼을 꾹 눌러주면 그러면 여기 라파넷 이렇게 해서 나오죠. 자, 여기에 앱 아이디 요거를 컨트롤 C, 뭐 동접 한 이십 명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됐다 얘기예요. 자, 얘를 이렇게 해놓고 요를 선택하면은 이게 앱 아이디를 우리가 아이고 컨트롤 C 눌러서 요거 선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어디로 Unity로 다시 와서 여기 앱 아이디 fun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지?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 재밌는 건 그냥 real time으로 해서 만들었는데도 여기 앱 아이디 fun 여기다 넣어도 똑같이 그냥 동작하더라고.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우측에 여기 왔을 때 여기 Photon sub setting에 보면 inspect 창에 여기 나중에 voice를 깔면 여기에 앱 아이디 보, voice도 여기 하나 나오게 될 거예요. voice는 정확하게 voice 앱 아이디를 넣어줘야지 voice를 사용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 fixed reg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어때요? 뭐 name server라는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몇 가지들 이렇게 나오지? 여기 여기 어디야? fixed region에 얘는 뭐냐면 <clears throat> 지역이잖아. 어떤 지역이냐면 여기에 뭐 미국이라든가 영국이나 뭐 여기저기 지역들, 그런 국가 지역들이 있어요. 우리는 보통 여기다가 뭐 테스트할 때 케이알로 넣습니다. 한국인데 얘는 개발 버전이라서 지금 무료로 하는 건 개발 버-, 테스트 버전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 region, fixed region에 요거를 얘 같은 애들끼리만 테스트, 지역에 있는 애들끼리만 테스트가 가능한 거야. 알았지? 어. 뭐 해외에서 여기를 접속해서 들어온 수 있다거나 그렇진 않아. 어. 만약에 그러려면 같은 지역에서만, 어, 되는 걸로 되어 있고 정식 버전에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 돼 있죠. 여기 보면 이제 프로토콜에 아, UDP 있고, 아하, TCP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지, 그치? 아, 이런 거에 대한 용어도 아, 어떤 목적이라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나오죠? 그치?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네트워크 logging, logging에 되어 있는 건데, 얘가 접속했다, 접, 뭐 어디에 접속했다, 어디까지 접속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로그 정보를 우리 콘솔 창에 띄워줄 건지에 대한 여부예요. 에러만 발생했을 때 로그가 할 거다. 그 다음에 경고나 info 아니면 전체 다 해주겠다. 어, 이런 내용이에요. 일단 기본으로 두고 할게요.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 보면 어 여기 없었는데 dev region이라는 게 생겼네. 어. 어. build 했을 때 여기서 케이알로 써줘도 되나? 그냥 일단 내버려 둘게. 자, 여기에서 보면 이게 알피씨라는 게 또 나오게 될 거야. 저 알피씨라는 애 나중에 목록에서 또 한번 이거 사용할 때 한번 좀 더 자세히 얘기하게 될 거고, 어, 약자는 이거예요. Remote Procedure Call. Procedure는 우리가 함수를 뜻해요. Remote는 원격이겠지. 원격에 있는 함수를 호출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하고 지금 은채하고 통신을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어떻게? 보통은 내가 내 함수를 호출해야 되잖아. 그치? 그게 아니라 은채가 갖고 있는 함수를 호출하게 하는 기능이에요. 이걸 알피씨라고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자, 그러면 얘네 구조 잠깐만 얘기해 놓고 넘어갈게요. 얘네 구조는 아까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있다고 그랬잖아? 그치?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하는데, 이 서버에 접속하는데 포톤 내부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하면 처음에 name server라는 데로 접속을 해요. Name server로 접속을 해. 이 name server에서 얘는 하는 일은 얘가 name server에 접속할 때 앱 아이디하고 뭐 게임 버전 이런 것들을 해서 던져줘. 앱 아이디는 뭐겠어, 말 그대로. 어, 얘가 어떤 게임인지 어떤 어플리케이션인지를 얘가 어, 알리고 싶은 거야. 이걸 딱 던져주면 name server에서 어, 너는 지금 어, 라파넷 게임이구나 라고 알려줘서 그 서버로 할당해 주는 거야. 오케이? 어, 앱 아이디를 던져주면 아, 너는 어떤 게임으로 접속하는 거구나 해서 그쪽으로 딱 할당해 주는 거야. 그쪽으로. 우리 내가 아까 뭐 dispatch 서버 이런 거 얘기했던 것처럼 딱 들어오면 너는 어, 너 이쪽 어, 라파 브이알 라파 이쪽 서버로 들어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name server로 가서 먼저 인증 정보를 인증을 딱 거치고 그쪽으로 할당되면 얘가 어떻게 내부적으로 소켓 통신을 거쳐 슉 들어가가지고 너 아, 여기구나 하고서 해준 다음에 그 계정 정보 그 세션을 유지한 상태로 얘가 어디로 가느냐, 이제 어, 마스터 서버라는 데로 들어가요.
마스터 서버. 내부적으로 나는 그냥 이것만 해서 connection 딱 날리면 어떻게? name 서버로 갔다가 지가 어떻게 해서 어, 너 일로 가. 내부적으로 이렇게 해줘. 어, 내부적으로 이런 처리를 해줘. 그러면 어떻게? 어, 마스터 서버로 가. 이 마스터 서버는 흔히 게임 안에 들어가면 로비라는 게 있지. 로비라는 게 있어요. 우리 게임 이렇게 있으면 여기 방이 방에 무슨 방, 뭐 아시아 지역이 있고 무슨 뭐 무슨 지역 있고 뭐 있고 이런 방들이 있고 여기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있고 요 안에 들어가면 또 야 빨리 들어와. 무슨 어느 초등학교 일 학년 삼 반 방이야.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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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잖아. 어, 그처럼 요게 하나의 로비를 뜻해요. 로비. 로비를 뜻하고 이 로비 안에는 그럼 뭐 들어가면 뭐가 있어? 각각의 룸들이 있지. 그치? 어? 어떤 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스타크래프트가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아시아냐 뭐 웨스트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돼 있고 들어가면 이렇게 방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마스터 서버에서는 어떻게? 어, 이 로비를 관리해요. 로비 안에, 로비 서버 안에 들어간다고 보면 돼. 마스터 서버, 이쪽 마스터로 들어가면 여기서 로비. 로비 안에 들어갔다는 거는 방 목록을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음. 마스터 서버에서 하는 일은 어떻게? 요 로비, 로비 안으로 들어, 이 로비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그 로비 안에서 방도 만들 수 있고 아직 방에 들어간 건 아니지, 그치? 방도 만들 수 있고 딱 요 방 정보를 볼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바로 마스터 서버예요. 그러면 아직까지 게임이 진짜로 진행된 게 아니야. 컨텐츠 아직 진행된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에서 어디로 들어가느냐? 마지막으로 어, 게임 서버 안으로 들어가요. 게임 서버 안으로 들어가. 이 게임 서버는 어떻게 방에 들어간 거야 이제. 여기는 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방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야. 그럼 여기는 들어와 있으니까 이 방 안에 플레이어들이 들어오겠네? 일, 뭐, 이, 삼, 뭐 이런 플레이어들이 쭈루룩 들어올 거예요. 그쵸? 이게 바로, 어, 지금 포톤이 가지고 있는 구조예요. 초반에 우리는 connection을 날리면 연결해줘 라고 이렇게 딱 네트워크 연결해줘 라고 날리면 얘가 name 서버에 들어가서 아, 어느 게임인지 어느 어플리케이션인지 선택한 다음 그 다음에 마스터 서버로 들어가서 그 컨텐츠에 그 어플리케이션에 할당된 어, 데로 들어가서 로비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는 여러 개의 로비가 있을 수 있어. 그럼 그 로비에는 여러 개의 방들이 있을 수 있고 이게 마스터 서버에서 하는 일이야. 그 다음에 끝나면 게임 서버로 들어와서 이렇게 실제로 컨텐츠를 하는 거야. 일련의 이런 과정인데 원래 내가 네트워크 할 때는 여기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실제로 로비 안에다가 어, 방 목록도 이렇게 해서 쭈루룩 방 목록도 만들고 선택해서 들어가고 뭐 이런, 이런 것까지 하는데 어, 그것까지는 시간상 크게 어, 하기 어려울 것 같고 자, 우리는 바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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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서 여기 바로 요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알겠지? 자, 그러면 먼저 어, hierarchy에서 더하기 눌러서 create empty 눌러서, 아참, 그 오늘 어 <laughs> 아, 깜짝 놀랐네. 다들 화난 듯이 <laughs> 고양이에요. <laughs> 아, 그래. <laughs> 여기 네트워크 뭐 매니저 <laughs> 이렇게 놓을게. 어, 당황했네. <laughs> 됐죠? 자, 이렇게 되었다면 얘한테 스크립트를 하나 붙일게요. 자, 더하기 눌러서 폴더 하나 만들고 스크립트 폴더를 하나 만들죠. C샵도 만들고 이름은 네트워크 매니저. 자, 얘를 game object한테 붙여줄게요. Drag and drop. 이렇게. 자, 붙었죠? 더블 클릭.